요거 칠월 학평 문제 이십 번 문제가 일정량의 첨가 문제거든. 요거 한번 풀어볼게. 음, 이게 연쇄 반응이라고 해서 실험 데이터 가에서는 A, B를 처음에 다 집어넣었지. 얘를 이제 미지수 M과 N을 집어넣은 다음에 반응을 완결시켰어. 완결시킨 다음에 B를 넣어 넣어 넣어. 결국 얘는 바로 뭐야? 나 때문에 이 문제는 B를 A에다가 첨가하는 반응이니까 일정량의 첨가 반응 유형인 거지. 됐나? 그러면 해석해줘야지. 누가 없어진 거야? B를 다 쓴 거지. 됐나요? 그러니까 B를 넣어주고 있는 거고, 바로 여기 있는 요 영 데이터는 어, 가실험의 결과치를 얘기하는 거지. 그때는 남아있는 부피가 어, A의 부피와 생성되었는 C의 부피 합이 이십일 리터가 스타트였던 거고, 거기다가 B의 기체를 넣어주고 있는 거야, 이렇게. 그럼 자, 기억날 거야, 그지? 일정량의 첨가 문제는 몇 가지 그래프였어? 다섯 가지 그래프의 개형이었잖아. 그럼 요 문제는 Y축을 봤더니 처음에는 이십일 리터가 십오 리터가 되었다가 십삼, 십오니까 down and up 그래프인 거지. 됐나? 그러면 적어도 쌤 뭐라 그랬어? 요까지는 A하고 C에 대한 데이터이기 때문에 계수 A는 모르지만 얘는 알고 있다, 그지? 그러면 A는 깬또를 집어도 이보다는 큰 수가 돼야 되겠지. 그 다음에 자, end점은 어디에 있을 거냐면 다운되는 개형이 이십일부터 요까지 다시 증가하는 개형이니까 이건 무슨 꼴이었냐면 일 차 함수꼴로 끄집어내가지고 그래프 두 개를 가지고 뭘 구하는 문제였어? end점이라고 하는 교점 찾는 문제 아니었어? 요것은 킬러 노트에서 하나의 문제 유형이었다, 그지? Y는 <clears throat> 무슨 꼴? 에이엑스 플러스 B꼴, and 전 기울기. 두 번째는 and 후는 바뀌었기 때문에 Y는 뭐 엠엑스 플러스 N꼴로 함수꼴을 끄집어낸 다음에 두 개가 많은 지점, 만나는 지점이 요 문제에서 일정량의 A와 반응하는 B의 end점이었잖아. 기억나지? 그러면 자, 주어진 데이터 안 쓰고 쌤 바로 뭐를 쓸 거냐면 요거 찾을 거라고. 바로 요 점이 이 문제에서는 꺾여 들어가는 end점일 거라고.
되겠어요? 그러면 자, B를 W를 X축 한 칸 잡을게. 그러면 얘는 첫 데이터는 W가 증가했더니 부피가 육 리터 감소되었잖아. 그럼 바로 요 앞기울기 요 그래프는 y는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이십일. 이건 정말 쉬운 산수 문제야, 그지? 그 다음에 요 마지막 뒤에는 and 후니까 똑같이 비더블유가 증가되었을 때 부피가 이 리터가 증가되었기 때문에 요 뒤에 있는 그래프의 함수꼴은 얘가 이 엑스 플러스 blank인데 하나 넣어주면 되겠지? 요 이에다가 십삼을 넣어보는 거야. x에 이에 십삼을 넣게 되면 얼마 나오노? 구가 나온다, 그지? 그래서 이 문제는 뭐예요? 바로 하나의 앞에 있는 그래프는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이십일 그래프와 and점 이후에는 이 엑스 플러스 구 그래프를 교점 찾는 아주 쉬운 산수 문제라는 거야. 됐지? 그럼 교점 구하게 되면 x가 얼마일 때냐면 일 점 오일 때 그때 y축의 눈금이 십이 리터가 나오거든. 그럼 다 구한 거지. 왜냐? 이 문제는 바로 and점일 때 넣었는 B의 질량이 얼마라는 거야? 일 점 오 더블유를 집어넣었을 때 그때 바로 요 y축의 눈금이 전체 부피인데 C만 남아있겠지. 요게 바로 아름다운 and점인 십이 리터인 거지. 됐어. 그러면 잡다 데이터를 쓰지 않고 뭘로 간다고? 바로 and점에 대한 데이터만 가지고 문제를 풀겠다 이 말인 거야. 그러면 깔끔하게 문제가 풀린다는 거지. 됐나요? 그 다음에 자, and 후 때문에 B에 대한 질량이 몇 리터인지를 구할 수 있잖아. 그럼 요 마지막 데이터는 적어도 and를 지났기 때문에 더 넣었는 B 얼마는 음, W 그램은 반응하지 못하고 섞이잖아. 그러면 섞였는 결과 부피가 얼마가 증가된 거야? 이 리터가 증가되었기 때문에 B라고 하는 기체는 W 그램이 이 리터를 알려주고 있지. 그럼 아까 얘기했듯이 and점에는 B를 얼마를 집어넣었어? 일 점 오 더블유 그램을 집어넣었다는 거는 부피로서 얼마를 집어넣었다는 말? 삼 리터를 집어넣었을 때가 이 문제는 and점인 거 알 수 있지. 되겠나? 여기 좀 칸 좀 좁다, 그지 얘들아? 어떡하지? 지울까? 어, 갑자기 다 지워져가지고 다시 해줄게. 이어서 해줄게 얘들아. 그럼 아까 어디까지 구했냐면 그래프의 교점 이용해가지고 and점까지 구했잖아.
And점 어떤 지점이었어? 그래프 두 개 만나는 지점. 얼마라 했었지? 일 점 오 더블유. 일 때는 오로지 C만 있을 테고 그때는 십이 리터. 맞나? 요걸로 문제를 풀 건데 어, and 후를 봤더니 요거였다, 그자? 비더블유 그램은 섞인다 했으니까 부피가 이 리터가 증가되어서 W가 이 리터니까 일 점 오 더블유는 결국 부피로서는 삼 리터를 집어넣었을 때가 and점의 B데이터. 되겠지? 그럼 자, 바로 가볼게. 자, 에이에이 플러스 계수 이미 알고 있는 거는 두 개 있어요. 일 비 플러스 이 씨가 실험 데이터 가에서는 얘를 뭐 M을 넣었고 얘를 N을 넣었는데 반응 완결시켰다 했는데 그 다음 데이터에서 B를 넣고 있기 때문에 B가 아웃돼야 되겠지. 그러면 얘는 B가 없어지면서 이거를 문자 써버리면 되게 어려워져. 그 남겨놨는 A와 C를 모른다고도. Blank. 얘가 얼마라고요? 이십일 리터. 됐나? 얘가 이십일 리터가 스타트야. 그럼 여기서부터는 새로운 문제제. 바로 일정량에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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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인 나 유형이었다. 그지? 근데 아까 바로 뭘로 간다 그랬어요? And점으로 간다 그랬잖아. 그러면 and점은 B를 얼마를 집어넣었을 때? 삼 리터를 넣었을 때. 가 이 반응이 뭐 되었다? 완벽하게 끝났다고 하는 거는 A하고 B가 다 없고 오로지 C만 남아있다는 거잖아. 그게 얼마가 되었다? 그때 눈금이 어, 십이 리터였다는 거지. 그러면 누구가 요게 십이 리터라는 거 아이가? 됐지? 그러면 마치 퀴즈 풀듯이 구멍빵 채우는 문제지. 그러면 얼만데? 마이너스 삼 리터. 근데 일 대인 거를 아니까 얘는 플러스 육 리터. 그러면 처음에 얼마에다가 육 리터를 더했는 게 십이 리터였기 때문에 초기 데이터 가에서는 C가 육 리터. 근데 아까 요 이십일 리터는 어, 가 반응 결과물이라서 남아있는 A 부피와 C 부피 합이 이십일 리터 아니었어? 산수할 줄 알지? 그러면 얼마였다는 거야? 십오 리터. 근데 얘가 and가 되었다는 거는 마이너스 십오 리터. 따라서 반응 계수비가 십오 대 삼 대 육이니까 오 대 일 대 이. 뚫리세? 그럼 A는 오. 바로 풀 수 있는 거야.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또 아까 역추론을 해가지고 요거 한번 지워볼게요. 헷갈릴 것 같으니까 다시 한번 적어보자. 요까지 구했으면은 자, A의 계수가 오니까 오 에이 플러스 B가 반응을 해서 이 씨가 되었단 말이야. 근데 초기에 얘를 M을 넣었잖아. 얘를 N을 넣었잖아. 맞지?
그랬더니 얘가 아웃됐고 바로 요 데이터 결과가 여기에 있잖아. 이게 얼마가 증가되었어? 육 리터가 되었고 얘가 남은 게 십오 리터가 남아있다 그랬잖아. 그러면 똑같이 음, 얼마가 증가되었다? 육이 증가되었으면은 오 대 일 대인 거를 아니까 얘는 마이너스 십오 리터가 감소가 됐고 얘는 플러스 삼 리터 감소했기 때문에 올라가세요. 그러면 얼마였다는 거야? 삼십 리터고 얘가 삼 리터인 걸 알 수 있겠지. 됐지? 따라서 B를 물었기 때문에 요게 M몰에 대응될 것이고 여기 있는 요 데이터가 N몰에 대응이 돼. 그 다음에 요 문제 계수가 A가 오가 나왔다. 그지? 따라서 M에는 삼십, N에는 삼 곱하기 얼마 해주면 돼? 오 해주면 되나? 답은 이분의 일이겠네. 자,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고요. 우리 친구들은 쌤이 이렇게 데이터가 풍부하게 나오지 않을 때는 마지막 최후법 기억나나? 기울기법이라고. 그럼 쌤 더 빨리 풀어볼게. 방법이 한두 가지가 아니거든. 그러면 자, 기울기법은 음, 기울기법은 진짜 완킬러 문제는 되게 좋게 쓰인다 그랬어. 자, 아까처럼 야간 계수가 A, A 플러스 일 비가 반응을 해서 이 씨가 되었다 했지. 됐나? 그러면서 이 그래프의 기울기는 down and up 개형이었잖아. 혹시 기억 안 날까봐 쌤 잠시 얘기를 하자면 기울기법의 기본 틀은 이거야. 예를 들어가지고 이 에이 플러스 일 비가 반응을 해서 오 씨가 되었다 했을 때 일정량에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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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였다. 그지? 그럼 바로 기울기 그래프에서 B를 넣었을 때 여기 있는 Y축이 부피였다면은 일정량의 A에다가 B를 넣어주고 있는 거야. 그러면 초기 데이터를 잡았지, 그지? 얼마라고? 계수만큼 이 리터라고. 그러면 언제가 end점이 된 거야? 어, B라고 하는 거는 일 리터를 집어넣었을 때가 end가 된 거지. 그 남은 건 누구밖에 없어? C밖에 없잖아. 그게 얼마가 된 거? 어, 계수니까 오 리터로 바로 요 점이 스타트점이었다면은 요렇게 증가하는 거 아니었어? 됐지? 자, 그럼 그 다음에 이제 end가 지났어. 그러면 A는 없다 했잖아. 그러면 더 넣었는 B 일 리터는 반응해 못해? 반응 못하니까 그대로 일 리터를 추가한다면은 이 리터가 되겠지? 그럼 얼마, 얼마가 증가한다? 부피도 그대로 혼합되었기 때문에 육 리터로 증가가 되어서 그래프가 누워버리는 거 아니었어? 이런 느낌으로.
그러면 쌤 뭐라 했냐면 <clears throat> 기울기법은 and점을 사이에 두고 바로 요 앞에 and 전 기울기와 and 후 기울기 가지고 계수를 끄집어내는 거. 그럼 봐봐. and 전에는 x 증가량은 요 b의 계수만큼 넣었다 했지. 일 리터. 했더니 and점이니까 이 리터였던 놈이 오 리터로 증가되어서 얼마가 증가한 거야? 삼 리터가 증가되었는 게 요 앞에 있는 기울기인 거야. 그러면 요 뒷기울기는 and를 지났잖아. 그러면 A가 없다 했기 때문에 오롯이 B는 넣었는 일 리터가 Y축 일 리터를 증가시킨다 했기 때문에 아마 요 그래프의 눈금은 반드시 기울기가 이 대 삼 대 일로 주어질 거라고. 됐어? 그러면 얘를 일반화시켜버리면은 쌤 뭐라 했냐면 여기다가 에이에이 플러스 비비가 반응했을 때 씨씨가 되었다라고 둔다면, 자, and점을 사이에 두고 and 전에는 기울기를 뭐라고 한다? B를 넣었다 했잖아. 계수만큼. 근데 얘는 올라가는 개형이니까 A에서 C로 늘겠지. 그러면 그때 변화값은 C 빼기 A. 요게 기울기였다면 and 후에는 A가 없잖아. 그러면 더 넣었는 B는 오롯이 B만큼 증가하는 거 아니었어? 이렇게 문자가 나오더라도 일반화시킬 수가 있는 거지. 그러면 요 문제를 요걸로 한번 풀어볼게. 봐봐. 자, 이 문제는 다운이야. 그럼 요때가 and점이었어. 그러면 똑같이 B를 넣었다 했어. 얼만큼? 계수만큼. 그때 얘는 부피가 A에서 이로 그래프가 다운되는 거니까 감소에 증가해. 감소한다 했기 때문에 변화값은 A 빼기 이가 되겠지. 그 다음에 and 후의 기울기는 A가 없기 때문에 B를 넣었는 일 리터만큼 그대로 일 리터가 증가한다 했잖아. 결국 바로 요게 and 전 기울기, 요게 and 후 기울기인 거야. 됐어요? 바로 요거 두 개의 비를 바로 눈금 읽어주는 거지. 똑같은 W를 집어넣었을 때 얘는 얼마? 육 감소하는 기울기였다면 그 뒤에는 일 더블유를 집어넣었을 때 이 리터가 증가되었기 때문에 여기 있는 기울기의 비가 삼 대 일이면서 계수는 오로지 자연수였다, 그지? 그럼 다음 누구밖에 안 되노? A가 오밖에 안 된다는 게 한 방에도 풀린다 이 말인 거지. 이건 아마 쌤한테 수업 들었던 친구들만 알 수 있겠다, 그지? 한 번 더 확인해 보세요.